네, 이번에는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에 해당하는 비문학 지문을 보도록 할 건데요. 네, 경제 지문입니다. 여기 나오는 단어들 중에서 모르는 단어가 있을 때 너네가 그것들을 좀 정리하고 갈 필요가 있어요. 이천이 년 월드컵 조별 예선에서 우리나라가 폴란드를 이기고 사상 처음 일 승을 거두자 Be the Reds라고 새겨진 티셔츠 수요가 폭발을 했다. 자, 수요라는 건 그 물건을 사고자 하는 소비자의 욕구를 말하죠. 예, 수요가 높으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 너네는 이천사 년생이라 뭐 저 때를 직접 보지 못했겠지만 나는 저때 초딩이었기 때문에 저 티를 입고 광화문에서 아주 열띤 응원을 했단 말이지. 근데 실제로 저 Be the Reds 티를 지금도 갖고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저때 거의 없는 집안이 없었어. 그래서 학교 가면은 남자애들 맨날 저 티 입고 오고 그랬었거든. 근데 여기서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실제 월드컵 기간 동안 불티나게 팔린 티셔츠로 수익을 본 업체는 모조품을 판매하는 업체, 즉 짝퉁이죠. 이를 제조하는 업체, 그 티셔츠를 만드는 공장들이겠죠. 오히려 그 Be the Reds 정품을 생산했던 이제 대리점에서 판매하던 스포츠 브랜드 업체는 수익을 내지 못했대요. 자, 여기 지금 기역에 밑줄 쳐져 있는 거 보이죠? 이 기역 문제는 추론 문제거든요. 이십삼 번 문제랑 관련이 있어요. 왜 이 업체는 돈을 못 벌었을까? 너네가 지문의 내용을 다 읽어봐서 알겠지만 결국에는 여기서 수익을 못 낸 이유는 재고 처리를 잘못해서 그래요. 밑에도 나오죠. 이런 거 항상 근처에서 찾아줘야 되는 거 알지? 수요가 폭락해서 팔지 못한 재고가 너무 난처했기 때문에 수익이 없었다는 거야. 자, 그럼 포인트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재고 때문이에요. 재고. 그렇다면 문제는 이거지. 얘네가 왜 이렇게 재고가 많이 쌓였을까? 자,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읽어주면 됩니다. 간단한 문제같이 보이지만 이 현상은 요즘 경영에서 유행처럼 번지는 공급사슬망 관리 에스씨엠의 핵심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례이다. 자, 이때 공급사슬망이라는 건 상품의 흐름이 고리처럼 연결되어 있고 이들의 상관관계 또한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사슬망이라는 건 그물을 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물처럼 얘네가 막 서로 엮이고 엮이고 엮여가지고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이 문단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공급사슬망 관리입니다. 그러면 저 Be the Reds 회사는 공급사슬망 관리를 뭐 잘못했나 봐요. 그렇죠? 이 공급사슬망 관리의 포인트는 상품의 흐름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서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점. 상관관계라는 건 뭐야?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단독으로 이루어지는 활동이 아니라는 거였겠죠. 자, 이, 연, 이 현상의 원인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 밑줄 칩니다. 채찍 효과를 우선 이해해야 한다. 자, 그러면 여기 문단에서의 포인트는 채찍 효과입니다. 채찍 효과. 아기 기저귀라는 상품을 예로 들어보면, 아, 그러면 이 글도 이 예시를 사용해서 채찍 효과를 설명하려고 하네요. 상품 특성상 소비자 수요는 일정한데, 그쵸. 우리나라에 태어나는 아기는 매년 정해져 있잖아. 소매점 및 도매점 주문 수요는 들쑥날쑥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수요가 일정하더라도 주문 수요는 변동이 있을 수 있구나. 그러니까 들쑥날쑥할 수 있구나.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냐는 거죠. 수요는 일정하면 그 일정한 만큼 공급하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문제가 생길까라는 거죠. 자, 여기서 혹시나 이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말합니다. 소매점이라는 건 일반 마트예요. 일반 사람들에게 물건을 판매하는 업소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소매점은 소비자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쌉니다. 반대로 이제 도매점은 엄마가 이제 도매점에서 물건을 사는 사람들이 있어. 그게 바로 우리 집이야. 우리 엄마는 짠순이 기질이 있어서 꼭 그런 데 있잖아. 그 도매점에 가가지고 용량 엄청 큰 거, 대용량 이런 거 사오거나 아니면 묶음으로 엄청 많이 있는 거 있잖아. 그런 걸 사오거든. 이 도매점은 낱개로 팔지 않고 묶거나 아니면 대용량으로 파는 데를 말해요. 그래서 도매점은 사실 일반 소비자들이 잘 가는 곳은 아니고 보통 이 도매점에서 소매점에 물품을 공급하는 거거든. 근데 우리 엄마는 이제 아줌마 기질이 있어가지고 유통기한이 다 지나서 버릴 거미 알면서도 맨날 도매점에서 사더라고. 근데 난 도매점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가끔씩 동네마다 도매점이 있기는 하죠. 그리고 이러한 주문 변동폭은 최종 소비자, 소매점, 도매점, 제조업체, 원자재 고급, 공급업체로 이어지는 공급사슬망에서 최종 소비자부터 멀어질수록 더 증가했다. 자, 이런 정보 굉장히 중요하잖아. 주문 변동폭은 어디서 제일 높은 거야? 원자재 공급업체일 때 주문 변동폭이 가장 크다는 거죠. 최종 소비자는 우리와 같은 소비자를 말하는 거고, 소매점은 동네 가게, 도매점은 그걸 묶어서 파는 곳, 제조업체는 그것을 만드는 공장, 그리고 원자재 공급업체는 그 원, 제조업체에 그 원자재를 공급해주기 위한 업체를 말하죠. 그래서 최종 소비자는 기본적으로 소매점에서 보통 물품을 구매하는데요. 여기 문단에서 포인트는 채찍 효과였어.
그 채찍 효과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지금 기저귀를 예시로 들었어요. 수요가 일정해도 주문 변동폭이 들쑥날쑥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다시 정리를 하자면 최종 소비자가 있고, 그 다음엔 우리가 보통 물건을 사는 소매점이 있고, 그리고 소매점에 물건을 떼다 주는 도매점이 있고, 그리고 물건을 만들어서 도매점에 갖다 주는 제조업자가 있고, 제조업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원자재 공급업체, 요렇게 공급망을 가지고 있는데 최종 소비자로부터 원자재 공급업체로 갈수록 주문 변동폭은 커진다. 예를 들어 최종 소비자가 뭐 두 개의 물건을 원해. 그러면 그게 이제 소비점에서 받아들여지고, 그게 도매점으로 가면 예를 들어 뭐 네 개 주문이 되고, 도매점에서 그걸 제조업체에 여덟 개 주문을 하고, 제조업체에서 원자재 공급업체에 열여섯 개를 주문하고, 이런 식으로 점점 그 주문의 폭이 커진다라는 이야기거든. 공급사슬망에서 이와 같이 수요 변동폭이 확대되는 현상을 채찍 효과라고 한다. 아, 채찍 효과는 그럼 이거네요. 최종 소비자로부터 원자재 공급업체로 갈수록 주문의 변동폭이 커지는 것. 이는 채찍을 휘두를 때 손잡이 부분을 작게 흔들어도 이 파동이 끝쪽으로 갈수록 더 커지는 현상과 유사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다. 약간의 유추 느낌이 들죠. 유사한 현상을 들어서 내용을 설명하고 있어. 이런 변동폭은 유통업체나 제조업체 모두 반길 만한 사항은 아니야. 왜냐? 늘 수요가 일정하면 이를 기준으로 해서 생산이나 마케팅의 자원을 적절히 분배하여 계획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해서 재고를 안 남길 수 있는데, 이렇게 변동폭이 크면 운영을 원활하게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생겨요. 예를 들어 최종 소비자가 두 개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원자재 공급업체에서는 열여섯 개를 제조업체에다가 붓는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에 최종적으로 재고가 몇 개 남는 거야? 열네 개가 남는 거잖아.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냐고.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채찍 효과는 유통업체나 제조업체가 이거 싫어해요. 싫어한대요. 자, 삼 문 나가볼게요. 그렇다면 이런 채찍 효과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 여기도 이제 질문의 형식을 통해서 채찍 효과가 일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나눠서 설명을 하겠죠. 다 읽어서 알겠지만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문단은 병렬적으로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해 줍니다. 자, 첫 번째 이유입니다. 수요의 왜곡이다.
말 그대로 수요가 왜곡된다는 건데 소비자의 수요가 만약에 갑자기 늘어. 막 갑자기 불티나게 팔려. 그러면 소매자는 앞으로 아, 이거 엄청 팔리겠다라는 기대를 하지. 그러면 평소에 주문하던 것보다 더 많은 양을 도매점에 주문을 해요. 그럼 도매점은 가만히 있나? 같은 이유로 아, 이거 소매점에서 더 많이 이제 주문하겠지? 주문량을 더 많이 제조업체에 주문을 해요. 즉, 이런 거 좀 중요하죠. 공급 사슬망에서 최종 소비자로부터 멀어질수록 왜곡되는 현상이 심해진다. 자, 네 번째 문단 좀 정리하고 갈게요. 자, 채찍 효과의 이유. 원인이라고 할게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수요의 왜곡이다. 근데 이 수요의 왜곡은 최종 소비자로부터 멀어질수록, 즉 원자재 공급 업체에 갈수록 왜곡이 더 커진다 라는 거죠. 이러한 왜곡 현상은 공급자가 시장에서 제한적일 때 더 크게 발생한대요. 그러니까 만약에 비더레드지를 파는 뭐 공, 그 당시 공장이나 회사가 되게 많아. 그렇다면 사실 이 정도로 걔네가 피해를 안 봤을 텐데 이 티셔츠를 판매하는 공급업체 자체가 적었기 때문에 이런 재고가 쌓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공급자가 제한적일 때 더 크게 발생해요. 얘네도 그런 기대를 하겠지. 아, 이 물건은 우리 회사에서만 파는 거니까 다들 여기서 살 거야. 그러면 나는 더 많이 주문을 해야 해. 라는 생각을 했겠지. 즉, 공급자가 한정된 상황에서는 더 많은 티셔츠의 양을 주문을 해야 공급을 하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많이 주문한다는 거죠. 티셔츠를 공급하는 제조업체에서 물량이 한정되어 있으면 한꺼번에 많은 양을 주문한 도매업체에게 우선권을 줘요. 공장의 입장에서는 A라는 도매업체가 뭐 백 개를 떼가 백 개 만들어 달래. 근데 B라는 도매업자가 자기네들은 열 개를 원한대. 그럼 당연히 백 개 원하는 애들한테 더 많이 만들어주겠죠. 우선권을 준단 말이야. 공장이 모든 주문을 다 받아주는 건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자신들에게 이익이 될 만한 것들을 선택을 하죠. 그러면 사실은 주문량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이 공장에서 채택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도매업체 입장에서는 주문의 양을 더 늘릴 수밖에 없다는 거야. 결국 물건을 공급하기 위해서 업체들이 경쟁적으로 더 많은 주문을 해서 공급을 보장받으려 하고 이러면 수요의 왜곡이 더 크게 발생한다 라는 이야기겠지.
자, 그래서 여기 문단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채찍 효과의 원인이고 그 첫 번째로 제시된 게 바로 수요의 왜곡이다. 수요가 왜곡이 된다라는 건 최종 소비자로부터 원자재 공급업체로 가까이 갈수록 이 수요 왜곡이 커지고 수요 왜곡이 발생하는 이유 자체가 급격하게 발생한 수요 증가로 인해서 더 많은 물건이 판매가 될 거라는 기대에 의해서 더 많은 양을 주문하게 된다는 거고 그 더 많은 양을 주문하는 것이 소비자로부터 멀어질수록 현상이 더 강해진다는 거고요. 이 물건을 파는 공급자가 제한적일 때 이런 현상이 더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다음 문단 가볼게요. 두 번째 이유는 공급량이 최종 소비자부터 멀어질수록 대량 주문 방식을 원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면 소매점에서 물건을 한두 개 단위로 구입하지만 도매, 소매점은 도매상에서 물건을 박스 단위로 주문해요. 얘네가 꼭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도매점은 애초에 그렇게밖에 안 팔아. 그럼 난 두 개 원하는데 도매상에서 음, 스무 개 줬어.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주문해야죠 뭐. 그리고 다시 도매점은 제조업체에서 트럭 단위로 주문을 해요. 그래서 최종 소비자로부터 멀어질수록 기본 주문 단위가 커져요. 그러면 당연히 뭐가 많아져? 재고량이 증가해요. 재고량이 증가한다는 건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 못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지금 중고딩 사이에서 그 뽁뽁이 누르는 거 있잖아. 그거 엄청 유행한다며. 근데 그 유행한다 생각해서 문방구에서 그거를 대량으로 주문을 했어. 어쩔 수 없이. 근데 그거 언젠간 인기 사라지겠죠. 그러면 그 문방구에서 그걸 어떻게 처리하냐는 거야. 짬 처리를 하겠죠. 뭐 공짜로 나눠주거나 싸게 팔거나. 그러면 결국에는 손해겠지, 거기서. 그래서 다섯 번째 문단에서는 두 번째 원인이 대량 주문 때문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지. 최종 소비자로부터 원자재 공급 업체로 갈수록 점점 더 대량 주문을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재고가 많이 발생한다는 거죠. 여기서 재고가 발생한다라는 건 대응 제대로 못하게 한다. 안 좋은 겁니다. 자, 다섯 번째 문단 갈게요. 여섯 번째 문단. 채찍 효과의 세 번째 원인은 주문 발주. 발주는 그냥 주문이란 뜻이에요. 도착까지의 발주 실행 시간에 의한 시차 때문이다. 물건을 주문했다고 해서 바로 물건이 도착하는 게 아니죠. 주문을 처리하고 물류가 이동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문제는 각 공급사슬망 주체의 발주 시간이 저마다 달라요. 예를 들어 소매점이 도매점으로 주문을 했을 때 물건을 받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삼, 사 일이야. 또 도매점이 그럼 제조업체에게 주문을 하겠죠. 그 주문을 했을 때 물건을 받기까지가 또 몇 주가 걸려. 즉 최종 소비자로부터 멀어질수록 물류 이동 시간이 증가하게 되면서 주문량이 많아지고 재고량이 증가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음, 뭐 나이키 신발이 엄청 갑자기 유행을 해가지고 그거를 소매점에서 도매점에 주문을 했는데 그게 시간이 또 계속 걸릴 거 아니야. 그 시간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 입고가 됐어. 근데 그 사이에 소비자는 뭐 가만히 있나? 딴 데 가서 사겠죠. 그러면 그렇게 팔리지 못한 재고량들이 쌓이게 되면서 결국에 피해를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문단에서는 세 번째 이유가 시차 때문이고 이것도 마찬가지. 최종 소비자로부터 원자재 공급 업체로 갈수록 점점점 그 실행 시간에 의한 시차가 이동 시간이 커지기 때문에 재고가 쌓이게 되는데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자, 그래 마지막 문단. 공급 사슬망에서 채찍 효과로 인해 발생하는 재고는 기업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 돼요. 재고가 쌓이면 손해니까. 재고를 쌓아둘 공간을 따로 또 마련해야 되거나 그리고 재고를 관리하는데도 비용이 들어요. 고로 주체들 간의 수요와 공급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재고를 줄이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소매업자와 뭐 도매업자 사이에 서로 컨택을 해가지고 평소에 소통을 원활하게 한다면 최대한 재고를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내용 자체가 그렇게 막 많이 어렵진 않았고요. 이 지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음, 채찍 효과 이고요. 그 채찍 효과가 일어나는 원인을 세 가지를 병렬적으로 제시했다라는 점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뭐 예시도 많이 들어줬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글의 스타일 자체가 최종 소비자로부터 거리가 멀어질수록 커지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지금 눈에 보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만 잘 정리를 해두면 됩니다.